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죠? 잠시 마음을 쉬어가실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회사에선 성실한 직원, 집에선 좋은 엄마. 근데 정작 나는 어디 있지? 아침 햇살이 커튼 사이로 스며든다. 눈꺼풀 위로 뜨겁게 번지는 빛. 알람은 벌써 세 번이나 울렸다. 휴대폰 화면을 끈다. 오늘도 시작이네. 머리맡에 엎드려 있던 메모지가 눈에 들어온다. 우유 사기, 체육복 빨래, 학원비 이체, 보고서 수정. 메모 끝에는 어젯밤에 내가 적어둔 낙서 같은 문장. 괜찮아, 오늘도 버티자. 심호흡을 한번. 가슴이 서서히 내려앉는다. 이불 끝을 정리하고 발끝으로 슬리퍼를 찾아 신는다. 평소처럼 아무 일 없는 아침인 척. 거실은 어제 그대로였다. 교과서 반쯤 비워진 물컵, 짝이 맞지 않는 양말. 테이블 위엔 아이가 어젯밤 급히 풀다만 문제집이 열려 있다. 볼펜 자국이 진하게 눌려 있어서 어제의 피곤이 종이에 그대로 남아있는 느낌. 부엌으로 들어가 커피포트에 물을 올린다. 머그잔에 인스턴트 커피를 털어넣고 멈칫. 우유가 거의 없다. 저녁에 꼭 사야 한다. 머릿속 할 일 목록에 빨간 점이 찍힌다. 시리얼 그릇에 남은 우유를 부을 때 아이 발소리가 들린다. 엄마, 체육복 어디 있어? 오늘 달리기 평가 있대. 부엌과 방을 두 번 왔다 갔다. 세탁대 위에 걸어둔 채 깜빡한 체육복을 급히 개어 가방에 쑤셔 넣는다. 다음부턴 전날 말해줘. 이 투덜거렸지만 목소리는 힘이 없다. 그때 방에서 남편이 말한다. 오늘 저녁 누가 데리러 가? 나 회의가 애매해서 짧게 숨을 고르고 대답했다. 나 야근 잡혔어. 당신이 좀 부탁해. 잠깐의 정적. 그리고 늘 그렇듯 알았어. 그 말에서 피로와 익숙함이 동시에 묻어난다. 식탁 위엔 아이의 시리얼, 남편의 머그잔, 그리고 내 커피 한 잔. 나는 대충 한 모금만 들이킨다. 아직도 미지근한 물소리가 커피포트에서 끓는다. 싱크대에 쌓인 접시, 세탁기에 던져 넣은 빨래, 미루고 싶은 일투성이지만 시계는 이미 출근 시간을 알린다. 현관에서 아이 신발끈을 묶어주다 말고 학교 앱 알림이 울린다. 오늘 체육평가, 급식 변경, 준비물 공지. 숨이 턱 막힌다. 준비물? 아이 가방을 한 번 더 확인한다. 엄마 오늘 늦어? 아마.
조금. 그래도 전화는 할게. 문을 닫고 나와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른다. 층수가 내려오는 동안 피곤이 눈 밑에 번져 있다. 그래도 웃는 표정 연습. 직장에서, 엄마로서 오늘도 연기처럼 웃어야 하니까. 차로 학교 앞에 도착하자 아이가 손을 크게 흔든다. 신호등이 바뀌는 순간 백미러 너머로 보이는 작은 손, 그 장면이 가슴을 톡 하고 건드린다. 오늘 저녁엔 꼭 웃는 얼굴로 만나자. 다짐이 스친다. 지하철 안 사람들 사이에 끼어 서 있다. 이어폰에서 라디오 멘트가 흐르지만 단어는 귀를 스치고 지나갈 뿐. 휴대폰이 진동한다. 오늘 오전 회의 안건 다시 검토 부탁드립니다. 출근 전인데도 이미 일은 시작됐다. 대답을 쓰려다 멈춘다. 회의 안건, 자료 표기 바꿔야 했지. 수치 업데이트, 머릿속 계산기가 빠르게 돌아간다. 회사에 도착하면 표정을 바꾼다. 좋은 아침입니다. 복도에서 마주치는 동료에게, 엘리베이터 안에서 만난 팀장에게 하나씩 반사적으로 꺼내는 인사, 속으로는 묻는다. 나 오늘도 잘 버틸 수 있을까? 자리로 돌아와 노트북을 켜면 알림이 한꺼번에 쏟아진다. 메일, 메신저, 캘린더, 경고. 회의실에 앉아 프레젠테이션을 띄운다. 슬라이드 넘김에 맞춰 목소리를 조절하는 사이 머릿속은 엉뚱한 곳을 헤맨다. 학교에서 전화 오면 어쩌지? 학원 시간은 다섯 시였나? 다섯 시 반이었나? 저녁은 뭐 해먹지? 오늘 우유도 사야 하는데. 모니터 왼쪽 아래엔 상사의 말풍선이 깜박이고 오른쪽 구석에는 준비물 체크 메모가 떠 있다. 몸은 회의실에 있지만 마음은 반쯤 집에 가 있다. 점심시간 자리에 앉아 편의점 삼각김밥을 베어 물며 메일을 훑는다. 동료가 묻는다. 주말에 쉬었어? 대답 대신 웃는다. 쉬었다고 말하긴 어렵다. 주말엔 집안일이 회전목마처럼 돌아가니까. 오후 세 시 반 상사가 불러서 수정사항을 다시 듣는다. 생각보다 길다. 의자에서 일어나려는 순간 진동. 화면에 낯익은 번호, 학교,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다. 어머니, 아이가 체육 시간에 넘어졌는데 무릎이 많이 까였어요. 양호실에서 응급처치했는데 병원 한번 가보셔야 할 것 같아요. 숨이 멈춘다. 네, 지금 바로 갈게요. 전화를 끊자 상사의 시선이 느껴진다. 또 가족 문제로 비우나? 말은 없지만 표정이 말해준다. 노트북을 덮는 내 손끝이 떨린다. 서둘러 짐을 챙기며 속으로만 반복한다. 괜찮아, 괜찮아. 택시 안에서 아이와 통화한다. 많이 아파? 괜찮아? 엄마 오지 않아도 돼.
괜찮다고 말하는 아이 목소리가 작다. 괜찮지 않다는 걸 엄마는 안다. 학교에 도착해 아이 손을 잡는다. 무릎에 붙은 밴드를 살짝 들어보니 피가 배어 있다. 가자. 병원 금방 다녀오자. 근처 병원에서 엑스레이까진 아니라고 했다. 소독약을 바르고 연고 처방을 받는다. 의사가 말한다. 오늘은 격한 운동 피하시고요. 저녁엔 찜질 말고 깨끗하게 씻기만 하세요. 약국에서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며 아이 머리를 쓰다듬는다. 엄마, 오늘 일하다가 온 거야? 응, 근데 너 먼저. 대답하는 동안 마음 한쪽이 조용히 무너진다. 회사에 두고 온 일과 여기 있는 아이 사이에서 또 한 번 흔들린다. 집에 도착하면 다시 전쟁이다. 옷을 갈아입히고 약 바르고 저녁 준비. 냉장고엔 대충 할 수 있는 것들이 보인다. 계란, 김치, 남은 반찬. 밥솥 버튼을 누르는 손목이 묵직하다. 식탁에 앉았는데 메신저가 울린다. 오늘 보고서 수정 안 된 거 확인했습니다. 노트북을 열어야 하는데 아이의 손길이 옆구리를 톡 건드린다. 엄마, 같이 숙제할래? 선생님이 오늘 마음 읽기 쓰라 했어. 연필을 쥔 아이가 종이에 적는다. 오늘은 넘어져서 울었다. 근데 엄마가 금방 와줬다. 그래서 괜찮아졌다. 글자를 읽는데 눈이 뜨겁다. 화면 속 빨간 느낌표와 종이 위에 삐뚤빼뚤한 글씨가 서로 다른 세계에서 나를 끌어당긴다. 그때 초인종이 울린다. 남편이 퇴근했다. 병원 다녀왔어? 많이 다쳤대? 짧은 안부와 함께 싱크대 쪽으로 가서 설거지를 잡는다. 우당탕거리며 그릇 닦는 소리. 그 소리가 오늘은 이상하게 고맙다. 아이를 씻기고 침대에 눕히는 사이 노트북 화면에는 수정할 문장들이 끝없이 늘어난다. 편집기 커서가 깜빡일 때마다 내 마음도 같이 깜빡인다. 지금 해야 하나, 내일 아침 일찍 하면 안 될까? 미루고 싶은 마음과 책임감이 맞부딪힌다. 아이의 손이 내 손을 더 꽉 잡는다. 엄마, 그냥 옆에 있어줘. 그 한마디에 벽처럼 버티던 마음이 금이 간다. 천천히 노트북을 덮는다. 응, 엄마 여기 있어. 그날 밤 아이는 내 손을 잡은 채 잠들었다. 얕은 코골이와 따뜻한 천이 손바닥으로 전해진다. 나는 그 손을 놓지 못하고 한참을 바라본다. 나는 왜 늘 둘 중 하나를 포기해야만 할까? 직장에선 좋은 직원이고 싶고 집에선 좋은 엄마이고 싶다. 하지만 현실은 늘 그 중간 어딘가에 멈춰 선다. 그래도 이 작은 손이 내 손을 꼭 붙잡고 있는 이 순간만큼은 세상의 시선도 상사의 표정도 메일의 빨간 느낌표도 모두 멀어진다. 눈가가 뜨겁다. 숨을 고르고 아주 작게 중얼거린다. 그래, 오늘 하루도 잘 버텼다. 그 말 한마디가 오늘의 나를 간신히 붙잡아준 유일한 위로였다. 그리고 내일 아침 다시 시작해보자. 조금은 덜 미안해하고 조금은 더 다정하게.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